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는 태국 방콕입니다. 제가 또 일정이 있어서 태국에 왔는데요. 오늘부터 자유시간이에요. 그래서 어, 태국 어디를 좀 놀러 가볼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태국을 안 온 거는 아니었는데 짜뚜짝 시장을 안 온 지가 꽤 됐더라고요. 벌써 한 칠 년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칠 년 만에 짜뚜짝 시장을 왔습니다. 그래서 짜뚜짝 시장 오면은 또 뭐 요모조모 또 소품들도 많고 구경거리도 많기 때문에 오늘 짜뚜짝 시장에서 뭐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구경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번 쇼핑의 제일 중요 포인트는 한국에 가져갈 수 있는 사이즈냐, 한국에 가져가도 뭔가 파손이 안 되겠냐, 이런 걸 중요시하게 봐야 됩니다. 제가 옛날에 태국 갔을 때 막 그냥 이쁘다고 막 샀거든요. 근데 한국 가져가면 다 무너지고 부러져 있고 막 이래가지고 진짜 그런 걸 잘 봐야 돼요. 그냥 마냥 이쁘다고 살 수 없어. 여기 오면은 근데 그런 거 사야 된다고 하잖아요. 뭐였죠? 라탄? 그런 거 사야 된다고 했잖아. 그런 것도 한번 보고, 어머, 왜 끝나자마자 라탄이 그냥 이런 거 하나 사면 좋기는 한데 약간 난 라탄 바구니 같은 거 하나 사고 싶어. 그런 거 한번 볼까요? 일로 와봐. 와, 아, 이런 게 코스터구나. 너무 귀엽다. 코끼리. 아, 여기 오니까 코끼리가 너무 많으니까 괜히 반가운 거야. 어머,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이런 거는 뭐 국, 국자 뜨고 뭐 국자 같은 거 같은데 나는 이런 거 들고 와가지고 한국에서 게사료 있죠. 게사료 풀 때 쓰고 이러면 너무 좋지. 라탄을 좀 사가 볼까? 와, 여기 보면은 라탄이 엄청 많아요. 라탄 뭐 괜찮은 거 있으면 하나 사가야겠어. 뭔가 되게 이쁜 라탄으로 된 라탄으로 된 약간 쟁반 같은 거 이쁜 거 하나 사고 싶긴 한데. 아, 근데 라탄이 너무 많다. 아, 그리고 라탄도 라탄인데 뭔가 나무로 만든 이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헉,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 봐봐요. 소스 넣는 건가 봐요. 제가 요즘에 이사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이런 게 눈에 엄청 들어와. 아니면 이런 거. 이게 좀 무겁긴 하다. 반찬 넣기에는. 그죠? 음, 이런 것도 과자 같은 거 넣고 이러면 좋겠네요.
여기 이쁜 것 중에 하나가 약간 소주잔 이런 거 팔거든요. 근데 이쁜 것 같아. 소주잔이라고 찻잔이라고 그래야 돼. 이거 봐봐. 이런 거 이쁘지 않아요? 소주잔 같은 거. 아, 근데 많이 벗겨졌다. 저 마음에 드는 찻잔 찾았어요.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간단하게 집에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찻잔인데 되게 뭔가 동남아틱하게 생겼어. 아, 이거 동남아지? 너무 이쁘다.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 잔들에 다 그 프린팅 돼 있는 게 벗겨져 있어가지고 아, 약간 애매해. 어, 그래가지고 잔은 조금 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다 벗겨져 있네. 아, 아니 여기 보면은 코끼리 옷 있잖아. 태국 오면은 코끼리 바지, 코끼리 원피스 이런 게 있는데 애기 게 있는 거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박서빙이 하나 사다 줄까 봐요. 박서빙 씨. 너무 귀엽지 않나요? 태국스럽고. 근데 박서빙이가 좀 많이 커요. 생각보다. 작지가 않아, 그 친구가. 근데 이건 너무 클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박서빙 씨 하나 사다 줄까 봐. 걔가 이게 조금 클 거야. 이거보다 조금 한 사이즈 작으면 될 것 같은데. Excuse me, Pika. This one size, small one size. You have?
Uh, this is uh medium large, X large. Small. This is small นะ This smaller yeah.
아, no X small?
You you want? No.
아, 아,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래.
I have this is small and the medium large, X large.
이건 너무 커, 너무 커. 이건 네다섯 살짜리가 입는 거야. 아무리 박서빈 씨가 커도 저건 너무 큰 것 같아. 너무 크다. 야, 차라리 이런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한번 보면은 이거 봐봐. 박서빈 씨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코끼리 투피스. 너무 귀여운데? 아, 근데 좀 퀄리티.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거는 이벤트성으로. 어머, 너무 귀여워. 이렇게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나 봐. 이 정도는 박서빈 씨가 입을 수 있어. 요거 하나 사다 줄까 봐, 세피스로. 요거랑 요건 바지네. 어머, 너무 귀여워. 이거 봐봐. 너무 이뻐. 근데 이건 박서빈 씨한테 많이 클 것 같긴 해. 이것도 한 살짜리 애들이 이 정도 사이즈를 입진 않잖아. 너무 크긴 하다. 박서빈 씨에게 요걸로 하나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this red, red. This color.
No have.
No have?
Yeah.
없대.
없대. 여기 디피돼 있는 거밖에 없대. 이거 이쁘다. 이쁘지 않음? 이거 new? 어? 없대 이것도. 여기가 지금 새 거가 없대요. 그래서 저 지금 가-, 저기 있는 거밖에 없고, 근데 저기 지금 실밥이랑 다 튀어나와가지고 새 거로 살려고 하는데 없네. 이거 봐봐. 애기 코끼리 바지. <laughs> 요거 하나 사다 줘야겠다. 아니 옷이 너무 애매해. 코끼리 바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이런 거 사줘야겠다. 그냥 집에서 애기 기저귀 입고 편안하게 입을게. 코끼리 바지 요거 하나 사야겠어요. 박서빙 씨 거 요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너무 하찮아. 세 벌인데 내 주먹만 해. 너무 하찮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아, 너무 귀여워. 소매치기를 조심하세요, 여러분.
One year, one year.
어, 이거 봐봐.
อืม This one year.
전통 의상. 이게 근데 이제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 เท่าไหร่คะ พี่คะ.
I can discount.
오케이. 아, 백마카, 백마카, 백마카.
ไม่ชอบแพงมากค่ะ
어머, 안 된대. 뭐가 비싸냐, 안 비싼 거래 지금.
ใช่
차이? สองร้อยบาท สองร้อยบาท.
Size this.
디, 어, this.
โอเค
สองร้อยบาท. 어, สองร้อยบาท. 오케이. 아, 요거 또 박서빙 씨 거 하나 샀습니다.
โอเค โอเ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게 한국 돈으로 지금 한 만 원 정도? 만 원 조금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는 저게 한 이만 원 조금 안 됐어요. 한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까지 갔다가 깎았습니다. 네. 여러분 무조건 깎아야 돼요. 아, 너무 뿌듯하다. 이거 사-, 하나 사주고 싶었거든. 뭔가 태국 전통 의상 같은 거, 약간 전통 의상은 아니지만 뭔가 태국 느낌이 나는 이런 옷을 사주고 싶었거든. ขอบคุณค่ะ พี่คะ. 근데 그런 뭔가 태국 코끼리 느낌의 그런 옷을 사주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없어서 계속 못 사다가 코끼리 바지랑 코끼리 약간 그 원피스 같은 걸 하나 샀어요. 뭐야, 왜 여기 들어오니까 이렇게 많아? 어, 이거 봐. 수영복이. 여기는 드림캐쳐 샵인데 그 왜 꿈자리 뒤숭숭하고 이럴 때 드림캐쳐 하면 좋다 그랬잖아. 지금 그 카메라를 들어주는 제 친구가 있는데 무슨 죄를 지었는지 요즘에 꿈자리가 뒤숭숭하대요. 그래서 드림캐쳐를 하나 선물하려고 합니다. 근데 좀 이쁜 거를 하나 사주고 싶어. 헉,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아니면은 되게 normal하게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냥 기본? 그런 것도 괜찮고. 근데 이런 게 문제가 뭐냐면 소리가 나서 잠을 못 자요, 이런 거는. 그래서 되게 그냥 기본, 기본짜리 하나를 살게요. 이런 것도 이쁘다. 이, 이런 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기본 두 개짜리를 삽시다. 요렇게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그래서 친구가 요즘에 악몽을 꾼다고 하니까 요거 뭐 믿거나 말거나 요거 두 개 한번 사봅시다.
Eighty baht นี่
아, eighty 바트. 아, two. 아, 오케이, 오케이. 백육십 바트래요. 그렇군요. 드림캐쳐 두 개도 구입했습니다. 그냥 뭔가 짜뚜짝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소소하게 조금 조그만한 거. 야금야금 사는 맛. 제가 태국 오면 꼭 사는 것 중에 하나가 야돔인데 제 친구가 또 야돔을 사다 달라고 그랬거든요. 와, 요즘에는 야돔도 향이 진짜 많다. 옛날에는 진짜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요. 이런 거밖에. 근데 요즘 색깔 봐봐. 개 많아졌어. 이게 타이거밤 냄새인가 봐, 이거는. 와, 이거 진짜 세다. 와, 이거 진짜 세다. 이거 괜찮다. 조그만 거를 조금 여러 개 사갈까? 어떻게 하지? 아니, 잠깐만. 이거 어, 야도 <laughs> 이렇게 끼고 다니는 건가 봐. Try.
Uh, okay, okay, this one don't have.
오케이. 어?
One big bag.
아, 여기에 이거를 막 여러 가지 담는 버전이 있고, 아니면 이렇게 통으로 그냥 하나가 통째로 들어있는, 이건 집 방향제로 쓰는 기엔 좋겠다.
And that's that's one.
이거는 이거의 완전 대형판이고, 이거는 이 조그만 게 여러 가지 들어있는 거래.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이 있대. 근데 나는 우선은 향을 좀 맡아봐야겠다. 향이 진짜 많다 요즘에. 어? 이거는 약간 라벤더라고 써져 있는데 발냄새 나는데? 뭐 사지?
For better?
아, thank you. 오, 이게 기본 시그니처인가 봐요.
Yes.
어, 근데 뚜껑 가져가셨어. 그래도 뭔가 저는 이거 타이거, 타이거밤 향으로 좀 사가야겠어요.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여섯 개짜리 사야겠다. 이거 선물로 줘야겠다.
หนึ่งแพ็คสองร้อยห้าสิบ
이 이백오십 바트. 이백오십 바트면 지금 얼마죠? 사천오백 원으로 따지니까 지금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은요? 삼, 사, 십이에 만 이천 원에 지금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정도. 여섯 개, 만 오천 원 정도. 근데 좀 깎아야 돼서. Dis, discount please.
Two hundred twenty. Two two oh.
오케이. 팔천오백 원, 구천 원에 흥정했습니다. 요거 하나 살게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런 시장에 와서는 애교 있게 승질 부리지 말고 짜증 부리지 말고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애교스럽게 흥정을 해라. 하여튼 하나 샀습니다 또. 와, 너무 더워요. 지금 태국이 지금 비가 지금 거진 한 열흘 보름 내리는 약간 우기 날씨거든요. 그래서 막 뭔가 햇살이 뜨겁게 덥지는 않은데 되게 습하게 더워. 그래서 걷다가 아, 답 없어가지고 카페 들어왔습니다. 딸기 스무디 먹을 거예요. 음, 너무 더워. 미쳐버리겠어. 제가 지금 짜뚜짝 야외 그 마켓을 계속 돌아보니까 한 두 시간 걸었거든요. 돌아보니까 다 비슷비슷해. 그리고 저도 진짜 오랜만에 와는, 오는 거여가지고 뭔가 많이 달라졌는데 뭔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되게 잘 나가는 그 물건들을 다 똑같이 많이 파는 느낌? 그래가지고 사실 넓고 뭔가 많기는 한데 볼 거는 크게 없네. 어, 근데 약간 아기자기한 소품들 볼 거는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확실히 그게 있어. 디테일을 잘 보세요. 네, 막 옷 같은 경우에도 막 실밥이 다 풀어져 있어가지고 조만간 빵꾸 날 것 같은 옷도 많고, 잔이나 그릇 같은 경우에는 이게 프린팅이 다 벗겨진 것도 많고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아, 마음에 드는 게 몇 개가 있었는데 그런 좀 디테일 부분 때문에 못 산 게 좀 많아요. 음료수 하나 먹고 나왔는데 아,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쇼핑몰에도 볼 게 되게 많대요. 액세서리도 있고 뭐 인테리어 소품도 있고 이래서 여기 쇼핑몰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오. 여기 보니까 이런 옥반지 이런 걸 엄청 많이 팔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 사볼까? 되게 싸네? 가격이 엄청 저렴해. 이런 거 하나 사면 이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사이즈가 정해져 있지 않고 껴가지고 딱 맞는 거 사야 돼. 사이즈가 애매해. 뭔가 크면은 너무 크고 작으면 너무 작고 싸가지고 하나 사고 싶은데 사이즈 이슈. 가시죠. 사이즈 이슈가 있습니다. 여기가 일, 이 층은 인테리어 소품도 팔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팔거든요. 근데 깜짝 놀랐잖아요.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막 이래요. 개비싸. 요즘에 유행하는 라부부가 있는데? 라부부. 이거 라부부 맞아? 라부부가 아닌 것 같아. 이거 여러분, 여러분 이거 진짜 라부부인가요? 신기하게 생겼다. 이런 라부부도 있어. 이거 막 갑자기 댓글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언니 그걸 왜 안 사와요? 무조건 사야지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거 진짜 라부부 맞아요? 진짜 라부부인가요? 이게 지금 한국 돈으로 십이만 원 정도 해요. 이거 진짜 라부부예요?
어떤가요? 세상 튀네요. 약간 젠틀몬스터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건 완전 튀네요. 한국에서 쓸 수 없는. 아니, 쇼핑몰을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푸드코트이지 뭐예요. 그래서 배는 고프지 않지만 그냥 또 태국이다 보니까 태국 음식을 조금 시키는 게 어떨까 해서, 그래서 지금 주문을 넣었는데 똠양꿍 라면하고 파카파오 무쌉 돼지고기 볶음밥 뭐 이렇게 해서 시켜놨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아, 배 너무 고파. 그리고 저도 지금 태국 온 지 삼 일 됐거든요. 근데 일하느냐고 태국 음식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전부 한국 음식만 먹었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좀 배려를 해주신다고, 네, 또 한국 음식을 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음식만 먹어서 태국 음식을 못 먹었는데 푸드코트에서 또 태국 첫 음식을 이제 먹게 되었네요. 아, 배고파. 더워가지고 요거 땡모반 수박 주스 하나 시켰어요. 아니, 여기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음식 하나당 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된대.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먹으면서 기다리죠 뭐. 음, 그렇게 맛있는 수박 주스는 아니네요, 여러분. 근데 확실히 여러분, 태국이 한국보단 덜 더워요 지금. 와, 여기 저녁에는 이십팔 도고 낮에는 한 삼십이 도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한국보다 덜 더워요. 이게 맞아요? 동남아보다 지금 한국이 더 더운 게 맞아요? 아, 똠양꿍 라면이 먼저 나왔네요. 아, 배고파. 힘들어. 아침부터 한 끼도 안 먹고 돌아다녔어. 자, 우선 똠양꿍 국물 좀 먹어볼까요? 과연. 음, 맛있다. 오, 너무 맛있다. 와, 약간 그 똠양꿍 특유의 새콤한 맛은 조금 덜한데 뭔가 한국 라면처럼 얼큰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틈새 라면 맛이 살짝 나는데? 어, 이거 맛있다. 와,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진짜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음, 이게 약간 똠양꿍 라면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똠양꿍의 그런 새콤한 시큼한 향이 많이 죽어있고 뭔가 한국 라면처럼 매운맛이 확 있거든요. 근데 면은 또 일반, 일반 이런 라면에 있는 그 면이 아니라 일본 라멘에 있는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약간 우동 같은 그런 면이어서 더 맛있어. 음, 이거는 똠양꿍 못 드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겠다. 아, 호불호가 없겠어요. 음, 제법이야. 똠양꿍 라면. 음, 아, 아, 대박. 아주 좋군요. 새우, 태국어로 꿍. 음, 음, 아, 제대로다. 뭔가 칼칼한 육개장 칼국수 먹는 느낌도 나고. 뭐야? 음. 제가 태국에서 먹었던 똠양꿍 라면 중에 이 위. 음. 일 위는 다른 곳에 있고 여긴 이 위입니다. 와, 이 위 한 것도 대단하다. 어. 음. 이제 파카파오 무쌉이 나왔어요. 요게 약간 돼지고기 볶음밥 이런 거거든요. 제가 또 좋아하는 볶음밥 중에 하나예요. 와, 너무 맛있어. 뭐야. 나 배고, 아, 나 아무리 배고파도 이렇게까지 맛있다고? 맛있다, 이거. 음, 확실히 태국 음식 너무 맛있어요. 짭조름해가지고 약간 팟카파오 무쌉이 어떤 맛이냐면은 조금 더 라이트하게 생각하면은 뭔가 돼지고기 볶음인데 갈비 같은 양념이기도 하고 약간 짭조름한 약간 장조림 양념 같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한국 사람 입맛 진짜 잘 맞아요. 거기다 약간 매콤한 맛 추가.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아, 살 것 같아. 진짜 살 것 같아. 아, 이제야 좀 태국 온 느낌이 나네요. 제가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오늘 삼 일째인데 계속 흰밥에다가 파김치, 마늘종 이런 거에 밥만 먹었거든요. 그래서 태국 음식을 못 먹었는데, 아, 진짜 딱 먹으니까 이제 태국 온 느낌이 확 납니다. 이래서 여행의 음식이 또 중요한 건가 봐. 어, 너무 맛있어. 난리 났다. 야. 음, 어떡할 거야. 음. 아, 진짜 맛있다. 알러이. 알러이는 태국어로 맛있다입니다. 음. 이제 밥 다 먹었고 좀 소화시키려고 다시 여기 짜뚜짝 시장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또 오래된 화가분들이 모여서 그림 전시하고 그림을 판매하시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한번 그쪽으로 가보려고요. 저 요즘에 또 그림 공부하거든요. 아, 근데 짜뚜짝 커도 너무 커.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고 사실 막 걷다가 길을 잊어버리잖아요. 어, 분명히 아까 전에 여기서 뭐 샀던 데인데 거기 다시 나오고 뱅뱅 돌아서 다시 원점, 다시 또 뱅뱅 돌아서 원점. 여기가 들어와 보니까 아트 뭐 제이제이 갤러리였나? 뭐 그렇게 써져 있었거든요. 근데 엄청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이쁜 게 진짜 분명히 많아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한국에 못 가지고 가요. 엄청 커요. 백 호 이상의 그림이 전부인 것 같아. 너무너무 크고 저거는 한국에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짜뚜짝 시장 다 돌아보고 나왔습니다. 그림까지 마지막에 다 봤고요. 와, 너무 크다. 너무 커. 너무 더워. 지금 거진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상 걸은 것 같아. 와, 너무 힘듭니다. 그 하지만 뭔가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을 많이 건지지 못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사를 앞두고 있어서 이런 소품, 인테리어적으로 뭐 이런 거 물건들을 사고 싶었는데 아, 못 산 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빨리 날을 다시 잡아가지고 인테리어 소품을 사러 한번 가야겠어요. 그때 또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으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저는 방콕에서 풍자였습니다. 안녕.